다들 오셨나요? 오늘의 할 것은 매찬 바바입니다. 매찬은 몇 맞췄냐? 7812% 맞췄습니다. 바로 테스트 가겠습니다. 7000%의 획득량은 어떻게 되나? 혹한의 고산지에서 휘린드 한번 돌아주고요. 바로 이거 쓰고 휘랜드 좌좌좌좌 아 좌좌좌좌 더럽게 안 죽어? 좌좌좌좌 좌좌좌 좌좌좌 좌좌 좌좌좌 허이. 자, 레어 두 개 나왔죠? 레어 두 개. 그리고 바로 다음 판. 다음 판 비용 지오 열려야 참치. 레어 두 개의 힘은 이제 스몰 참을 창고에다 넣고, 자, 이번에는 빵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몇 퍼냐? 180퍼예요. 180 한번 확인해 볼게요. 고산지 가가지고 아까 레어 두 개 나왔죠? 바로 휘린드 돌아주고, 자, 돌아줬어. 아이템 못 떴어? 어우, 야, 180퍼가 더 잘 떠. 이거 뭔 경우냐? 이번에 다음 판은 바로 find 아이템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삥 뜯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삥 뜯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연료가 참치. 자, 다음은 이 참을 인벤토리에다 넣고 매찬 7800에서 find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원 아니죠. 고산지 가서요. 위로 간 다음에 함성 지르고 바로 파밍. 휘린드 좌좌좌, 좌좌좌좌, 엘드리지 좌좌좌좌. 이렇게 됐을 때 swap으로 바꿔준 다음에 find 아이템 한번 쓰도록 하겠습니다. 슝. 오, 그리브 하나 나왔고요. 유니크 하나. 자, find 아이템 지금 56% 하려는데 더럽게 안 떠. 뭐지? 7000퍼나 180퍼나 다를 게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180퍼로 다시 find 아이템 해보겠습니다. 180퍼의 힘은 어떠한가? 바로 창고에 스몰 참 넣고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몰 참 넣어 가버려. 창고로 넣고, 180퍼죠. 180, 476퍼네. 아, 이것 때문에 그래. 자, 바로 고산지 날라가서 써줍니다. 휘린드 돌려줘요. 샤차차차, 아차차차차, 아차차차차, 아차차차, 아차차차. 자, 초대량 완료. 180퍼도 비슷하다. 유니크는 안 떴지만 바로 까주도록 할게요. 자, 샤크스킨 글러브. 오, 좋아. 오, 그래. 레어 3개 나왔죠? 레어 3개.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우리들의 국민 파밍 장소 트라빙컬 한번 해볼게요. 트라빙컬. 먼저 7800부터 시작합니다. 바로 7800 차음 창고에다 넣고요. 아, 창고에다 아니고 인벤에 넣고요. 바로 7800 매창 들고 트라빙칼 스피드하게 자, 확인시켜 드리고요. 7800퍼 이 상태에서 트라빙컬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여기는 좀 이제 기를 모아야 돼요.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레지가 거의 바닥이기 때문에 기를 모으고 가겠습니다. 자, 휘린드 제대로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가능합니다. 아니면 되져버려요. 네. 제대로 딱 몬스터 모아져 있을 때 휘린드 제대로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못 이겨요. 네. 레지가 쓰레기라서 아주 기 모아서 때려줘야 됩니다. 이렇게 좌좌좌좌, 아, 좌좌좌좌, 아, 좌좌좌. 이길 수 있을, 간신히 이겼어. 이 정도면 간신히 이겼다고 할 수 있어요. 자, 잡았고, 포션 하나 먹어줄게요. 위태롭거든요, 지금? 포션이 없네. 그냥 안 먹어줄게요. Find item 써주고, 7,800에 세트 하나, 레어 하나, 둘, 셋, 네 개 나왔고요. 큰 부적 나왔네요. 큰 부적은 또 매차나랑 상관이 없기 때문에 매직 아이템만 오지게 나왔네요. 바로 까주고요. 독피에 버려주고, 에메랄드, 버려버리고, 워셉터 까줄게요. 워셉터 스킬 3, 아, 아니고요. 아, 블레이드 텔런, 아, 스킬 3, 아, 아니고, 아, 뭐 미리 아니고요. 자수정, 워부추 이거는 알더 어쩌고저쩌고 그럴 것 같은데, 알더 아니고 불멸왕이고, 감별, 여기서 선스프리트 이거랑 이거 스킬 있거든요. 선스프리트 어디 갔어 지금? 잠깐만, 야, 여기다. 아, 눈이 침침해. 이거 바로 까주고요. 이렇게 5레벨. 그리고 까줄 것도 뭐 있나? 윈드 까주고, 윈드 이거 3 스킬 바로 3 스킬 비용 안 나왔고요. 갖다 버리고요. 이제 끝났어요. 네. 이렇게 7800의 매차는 이렇다. 그리고 바로 180 갈게요. 180. 180. 뭔 차 있냐? 아까 레어 한 4개, 5개 나왔죠? 세트 하나랑. 자, 매찬 180으로 다운. 슝슝슝슝 슝슝슝. 자, 트라이빙컬. 이때도 똑같이 제대로 맞춰줘야지 잡을 수가 있어요. 제대로 맞추지가 않으면 휘린드가 흡이 잘 돼야 돼. 흡이. 예, 공속은 고뇌 때문에 공속은 빠른 편인데 흡이 잘 안되면 되져버려요. 이렇게 파나오라 있는 건 무섭잖아. 네, 제대로 맞춰줘야 됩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에 마나 포션 바로 부족해주고 이렇게 토셔주고 흡이 제대로 잘 돼야 됩니다. 흡이. 네, 이렇게 죽어줍니다. 흡이 안 되면은 이렇게 죽어주고 리방하고 종료하고 바로 흡이 잘 되도록 흡흡, 흡흡흡흡 바로 때려줘야 됩니다. 예, 시체 먹고요. 180% 바로 가겠습니다. 180% 지금 처음 하는 거죠. 180%는. 네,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네, 물약 돈이 없고 일단 날라갑니다. 트리빙컬. 운빨 그 파나고라 무서워. 파나고라 아닐 거야 이번에는. 이번에 오라는, 아, 노 오라. 오라 없어. 그치? 자, 바로 휘린도 돌아줍니다. 딱 맞춰줘야 돼요. 제대로 맞춰줘야 돼요. 다 구멍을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빨리 돌아요. 네, 좋았어. 잘 가고 있어. 좌좌좌좌 좌좌좌 아 좌좌좌좌 좌좌. 좋았어. 오, 잘 가고 있어. 안 죽을 것 같아. 좋았어. 아까 파나골라 때문에 죽었던 것. 전혀 저의 컨트롤이 부족한 게 아닙니다. 좌좌좌좌 좌좌좌. 자, 끝났죠? 피스트는 그냥 버서커로. 자, 때려줬어. 끝났어. 여기 상태에서 수합한 다음에 이렇게 던져줍니다. 돈 은근히 많이 나왔거든요, 지금. 자, 얼마나 나올까? 7800과 180의 차이는 차이가 좀 있습니다. 레어가 하나도 안 나왔죠? 금화 먹어주고. 깔 거는 이 셉터랑 반지, 이 정도가 되겠네요. 반지 한번 이렇게 들어주고요. 까줍니다. 화염탄, 그리고 반지. 자, 반지 주워주고요. 자, 까줍니다. 명중률 17. 또 뭐 있지? 셉터. 셉터 까줍니다. 자, 3 스킬 바로 뿅. 안 나왔고요. 그리고 없어. 네, 이렇게 해서 그 7800%와 180%의 차이를 알아보았는데요. 별 차이 없다. 그냥 델론블루이다. 뜨는 사람만 뜬다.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안녕.